만약에 이분이 뻐드러져 있는 상태에서 라미네이트를 해달라고 하셨으면 제가 안 해드렸을 거예요. 튀어나와 있는 앞니의 각도에 저 부분을 삭제하지 않으면 그 위에 라미네이트를 붙인다고 한들 튀어나온 형태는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공 과정이 개발되고 발전되면서 이 라미네이트 veneer가 최근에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영 점 사 밀리미터, 심지어 영 점 이 밀리미터까지도 도전하고 있는 게 현재 치의학 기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통령 이치중 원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one day 라미네이트와 그리고 일주일 이상을 소요시켜서 만드는 더 정교한 라미네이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사실상 약간의 치아들이 조금만 삐뚤삐뚤 해줘도 병원에서는 약간의 삭제를 동반해서 라미네이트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정말 추가적인 삭제가 전혀 없이 라미네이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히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지금 라미네이트라는 거는 정확한 정식 학술적인 명칭은 porcelain laminate veneer라고 합니다. 우리가 veneer라고 하면 이 건축이나 인테리어에서도 얇은 합판을 veneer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콘크리트 위에 덮어서 생활하고 있는 공간은 안쪽은 정말 예쁜 공간으로 마무리가 돼 있죠. 마찬가지로 치아도 라미네이트 veneer라고 명명되는 이 얇은 포세린 도자기를 붙여서 우리 치아를 예쁘게 만드는 건데요. 예전에는 어쩔 수 없이 사람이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정 두께를 확보를 해야 되니까 치아를 깎아낼 수밖에 없었는데, 기공 과정이 개발되고 발전되면서 이 라미네이트 veneer가 최근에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영 점 사 밀리미터, 심지어 영 점 이 밀리미터까지도 도전하고 있는 게 현재 치의학 기술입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 우리가 치아 삭제 없이 얼마나 얇은 라미네이트를 정교하고 예쁜 색깔을 만들어내서 붙이냐, 이게 바로 라미네이트의 수명과 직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환자는 예전에 십여 년 전에 라미네이트를 두껍게 만들어서 약간 옆에서 봤을 때 튀어나와 보이고 약간 돌출된 느낌이 있어서 내원하게 되셨는데요. 방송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렇게 튀어나온 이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이런 경우에 라미네이트의 두께를 눈으로만 가지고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미경을 가지고 정교하게 제거를 하고요. 제거된 상태에서의 치아의 형태를 보시면 이렇게 약간 튀어나왔는데, 이런 거를 더 이상 삭제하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약간만 깎아내고 두꺼운 라미네이트를 붙여서 치아가 약간 더 튀어나오는 느낌이 됐던 그런 아쉬운 케이스죠. 그래서 인비절라인으로 치아를 교정을 좀 해서 튀어나온 이를 약간 넣어준 결과가 이렇게 판판하고 가지런한 모습이 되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라미네이트 얇은 부분을 더 붙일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십 대 후반의 여성분인데 약간 치아들이 뻐드러져 있으니까 라미네이트 치료를 해달라고 해서 오셨는데, 뻐드러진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입도 조금 돌출감이 있어서 치아 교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약간 입도 좀 나와 있고, 치아들이 워낙 크고 튀어나와 있어서 치아들을 가지런하게 설계를 하고 보시는 것처럼 단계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도 해결을 했죠. 그런데 끝나고 났을 때 치아 표면이 얼룩덜룩하고 십 대, 이십 대 초반까지 충치 치료를 많이 앞니 쪽에 해가지고 이미 치료된 흔적들도 많고 치아 형태나 질감이 너무 노랗고 우둘두둘해서 이렇게 치료 후에 예, 예쁘고 얇은 라미네이트를 만들어서 라미네이트 veneer를 밖에 붙인 어, 결과입니다. 치료 전과 후를 보면 치아의 표면이 훨씬 더 정리정돈이 된 느낌이고 색깔도 많이 개선된 걸 볼 수 있죠. 오십 대 어, 남성분인데 윗니와 아랫니의 관계가 심한 부정교합을 갖고 있어서 약 일 년 정도 교정치료를 다 해놓고 저렇게 잘 배열된 상태로 지내고 계셨는데요. 이 환자분도 제가 교정치료한 지 한 십여 년 정도 지났는데 치아의 표면이 마모되고 더 노, 노래지고 해서 치아를 깎아내지 않고 마모된 표면을 라미네이트로 재건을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교정치료는 일 년 동안 정말 힘들게 했는데 라미네이트 치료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예쁘고 좀 밝은 치아를 해드렸더니 그때보다 더 좋아하셨던 반응 때문에 제가 약간 놀라면서 속상했던 어, 기억이 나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런 사십 대 이상의 라미네이트 케이스들을 제가 많이 준비해서 보여드릴까 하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도 치아들이 너무 삐뚤삐뚤하기 때문에 라미네이트 치료를 하러 오셨는데 보시다시피 치아들이 총생이라고 하는 거죠. 완전히 콩나물처럼 이렇게 구겨져 있는 형국이라 이렇게 인비절라인 교정 치료로 깔끔하게 치아들을 정리해주고 깨끗하게 마무리했는데 십 대, 이십 대 때 했던 충치 치료 때문에 치아들이 얼룩덜룩하기도 하고요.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 이 치아끼리에 생긴 검은색 삼각형 공간이 너무 눈에 띄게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이 위에 깨끗한 치아 라미네이트 veneer를 만들어서 지금 보시다시피 치아 삭제 없이 손상된 에나멜들을 복원시켜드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도 이십 대 후반 네, 여성분이고 선천적 결손 치아 때문에 이들이 막 벌어져 있는 분이었는데요. 어, 제가 예전에 선천적 결손 환자들을 대학병원보다 더 많이 경험들이 많아서 관련 영상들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치아들이 벌어져 있고 그리고 충치 때문에 손상받은 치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결손된 치아를 복원을 잘 해주고 어, 치아의 형태를 예쁘고 정리된 형태로 만들고 싶어 하셔서 왼쪽에 보시다시피 예전에 충치 치료했던 부분만 살짝 다듬고 완벽하게 예쁘고 이상적인 형태의 치아를 만들어서 붙인 케이스고요. 치료 후의 모습들입니다. 이 남성분도 이 교정치료로 뻗어져 있는 치아의 앞니의 각도를 직립돼 있게 치아를 만들어 드렸는데 이 환자도 제가 교정치료 해드린 지 한 칠, 팔 년 정도 지났는데 또 칠, 팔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치아들이 더 노랗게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손상받기 전에 치아의 형태하고 비슷하게 복원이 됐죠. 만약에 이분이 뻗어져 있는 상태에서 라미네이트를 해달라고 하셨으면 제가 안 해드렸을 거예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튀어나와 있는 앞니의 각도에 저 부분을 삭제하지 않으면 그 위에 라미네이트를 붙인다고 한들 튀어나온 형태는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의 교정치료를 동반하면 이렇게 치아 삭제 없이 완전히 뻗어져 있는 느낌이 없는 라미네이트를 완성시킬 수 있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도 삼십 대 초중반의 남자분인데요. 지금 저렇게 덧니처럼 다른 이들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고 안쪽에 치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도 라미네이트 치료를 해달라고 찾아오셨는데, 저런 경우에도 라미네이트 치료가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교정 시뮬레이션에서 보셨듯이 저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부분에 라미네이트를 하려면 굉장히 들어가 있는 치아들을 바깥쪽에 있는 것처럼 보여야 되기 때문에 두꺼운 라미네이트를 붙여야 되고, 저렇게 튀어나와 있는 치아들은 약간이라도 깎아주지 않으면 마치 그 부분은 라미네이트를 아무리 얇게 붙여도 더 튀어나오겠죠. 영 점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가 돼도 실제로 우리가 손가락으로 만져보면 튀어나와 보이기 때문에 치아가 보이는 각도에 따라서 튀어나와 보인다고 싫어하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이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들어가 있는 치아들은 잇몸의 라인이 저렇게 다른 치아들과 다르거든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교정치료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들을 보고 계시는 사진이고요. 치료가 끝나고 나면 저 잇몸의 모양이 서서히 다른 치아들과 조화롭게 변화가 되고, 치료 후반부에 가면 거의 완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치아를 깎지 않고 색깔이 밝고 그리고 원하는 형, 치아 형태의 라미네이트 veneer를 이렇게 만들어서 붙이게 되면 처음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예쁘고 조화로운 모습을 보이죠. 이분도 교정치료 일 년 정도 하시는 걸로 기억하는데 치료 내내 한 번도 웃지 않으시다가 이 라미네이트 붙인 날은 활짝 웃으시는 걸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분 여자분도 교정치료가 끝난 지 이십여 년이 지났는데 하얀 치아를 원하시는데 치아가 가지런했기 때문에 치료 전과 후에 깨끗하고 뽀얀 치아를 만들어 드릴 수 있었고요. 이분도 사십 대 중반의 남성분인데 어렸을 때 발치 교정을 해서 입이 들어가 있으니까 돌출감은 없는데 세월이 지나서 노랗게 되고 조금 더 하얗고 밝은 치아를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단계별로 원하는 치아 색깔과 형태를 만들어 드린 거죠. 제가 오늘 약간의 교정 치료를 동반해서 라미네이트 치료를 하게 되면 치아 삭제가 거의 없이 우리가 원하는 두께와 그리고 색깔을 구현해낼 수 있는 라미네이트 치료가 완성되는 걸 설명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삼십, 사십 대 이상 그리고 사십 대, 오십 대까지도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손상받은 에나멜 바깥쪽의 층을 더 얇고 예쁜 치아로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